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끄러운 복곰인데요.
아,
아까 전에 젠가로 방송을 하나 했었죠? 벌칙 영상으로 지금 이제 방송이 아마 올라갈 거예요. 자기소개 해주세요.
나쿤바쿤 나쿤이에요. 오늘 벌칙을 하게 됐는데 제가 왜 이걸 하는지 모르고
님이 한다고 했어요. 바로 하도록 하죠. 시작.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
싱크홀 백 퍼센트 도전합니다. 동글왕 감자, 대홍단 감자, 하나 커서, 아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따먹겠지요. 야하, 감자, 감자, 왕 감자, 정말 정말 좋아요.
끝인가요?
못 다 먹겠지요. 호이싸. 어, 대홍단 감자. 어, <laughs> 그래도 그래도 많이 심었지요. 야하, 감자, 감자, 왕 감자. 어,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심었지요. 어, 이제 끝입니다.